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참 힘든 한 주간을 보냈네요. 하루하루 한 주 한 주가 힘든 주간들입니다. 이번 주는 FOMC가 있었는데요. 미국은 이제 간밤에도 FOMC에 대한 기대감, 불확실성의 제거로 주가가 올랐는데 우리 시장은 조금 주춤주춤 합니다. 그 얘기는 이제 FOMC는 끝났지만 또 걱정거리가 많다. 다음 FOMC는 5월 3일, 4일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 정도는 시간을 벌였기 때문에요. 통화정책에 관련된 우려는 좀 덜었는데 다음 걱정해야 될 게 이제 역시 우크라이나 문제하고요. 인플레이션 걱정이죠. 그런가 하면 또 기댈 것도 있습니다. 새 정부 출범 기대감, 리오프닝 이런 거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요. 불안감은 있지만 투자 심리도 어느 정도 개선돼서 종목별로는 좀 해볼 만하다. 그런 주간들을 다음 주 기대합니다. 지수 확인하겠습니다. 예, 코스피 2700을 좀 회복했다가 말씀드린 것처럼 좀 오늘 또 미국이 동시만기일이거든요. 이런 걸 투자자들이 좀 불안해하는 것 같습니다. 1포인트 상승세, 코스닥도 그렇고요. 좀 차분한 흐름들로 이어지는데요. 역시나 이제 전략 대응, 종목 대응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종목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코너 잠금 해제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금해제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종목에 대해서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워낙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종목 이슈 따라가기도 힘들고요. 그럴 때는 조금 소외받았던, 그런데 관심권역에 들어오고 있는 종목군들에 조금 더 집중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유영화 과장님과 그러한 맥락의 종목들 한번 찾아볼게요. 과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살펴볼 첫 번째 잠금해제 종목 확인해 보겠습니다. 열어보시면 한국공항입니다. 항공주를 바라볼 때 공항을 주목하자. 공항이 분주해질 수 있을지 이 얘기 한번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항공기 지상 조업이나 화물 용역 관련한 사업, 또 샘물도 판매한다라고 하는데, 자, 포인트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열어보시면 하늘이 바빠지면 지상도 바빠진다. 이제 제발 좀 분주해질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일단 최근에 이제 11일, 지난 11일 날 해외 입국자 격리 기간이 면제가 됐죠.
네.
그러면서 어느 때보다 지금 일단 해외여행 기대감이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또 기관 수급들도 여행이나 항공 관련주들로 집중이 되고 있는데요. 리오프닝 관련주 중에서도 가치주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오늘 이제 한국공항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이제 한국공항 같은 경우는 항공 운수 보조 부문에서 시장 점유율 50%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국내 1등 기업입니다. 한국공항은 이제 어떤 일을 하느냐 말씀을 드리면 항공기 지상 조업을 하고요.
네.
항공기를 급유하고 판매합니다. 그러니까 공항의 주유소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화물 조업 같은 이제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 또 자회사가 있습니다. 에어코리아라는 회사가 있고요. 국내 공항에서 항공 여객 탑승 수속도 하고 출입국 지원, 그다음에 운항 관리를 전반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국내나 국제선 운항 편수의 매출 영향에 상당히 많이 영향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향후에 이제 항공업의 회복 속도가 빨라질수록 한국공항의 실적도 함께 좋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항공기와 관련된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객기 수요가 이제 급격하게 증가를 할 경우에는 수혜를 크게 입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이제 항공사 대비 레버리지는 다소 약할 수 있겠지만 항공사나 여행사 대비해서 우선 재무 구조가 좀 탄탄한 편이고요. 안정적인 매출 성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한국공항에 한번 관심을 우선적으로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관심도를 높여보자라며 그 사업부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는데 지금의 분위기와 조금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이 투자를 해도 될 만큼 탄탄한가도 좀 들여다봐야겠죠. 두 번째 포인트 열어보겠습니다. 점유율 상승과 실적 turnaround. 점유율이라고 하면 어떤 점유율을 얘기해야 될까요? 여객, 화물 이런 점유율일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 제가 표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보시는 표는 이제 그 한국공항의 시장 점유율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연도별로 최근 이제 5개년 정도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여객과 화물 분야의 점유율을 꾸준하게 늘려가고 있는 지금 상황이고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객 부문 점유율도 2017년에는 46%에서 지금 작년 3분기에는 50%, 화물 부분도 53%에서 지금 54%까지 늘어나 있는 상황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잘 아시겠지만 최근 동사에 상당히 반가운 추가 모멘텀이 있습니다. 이번에 대한항공은 아시아나를 인수하게 됐는데요. 이 부분이 동사에는 추가적인 점유율 확대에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향후 실적 상승으로도 이 부분은 이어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인 동사의 호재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와 향후 실적을 제가 자세하게 좀 들여다보면 코로나 국면에서 아무래도 효율적인 재무구조 개선을 했고요. 구조조정을 통해서 이미 비용 효율화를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특히 코로나 국면에서 주요 여행사들하고 좀 비교를 해보신다면 일단 동사는 자본훼손이 발생되지 않은 상태로 흑자 전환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볼 때는 반드시 주목해야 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최근 영업이익을 살펴보면 2020년도에는 500억 적자를 냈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9억 원의 적자로 상당히 선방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실적 손실 방어 수준을 본다면 이 회사의 체력을 알 수가 있는데 이 한국공항은 이번 코로나 위기를 얼마나 잘 효율적으로 극복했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과거 한국공항 실적은 2018년 기준으로 매출액이 한 5,260억 정도 됐었고요. 그다음에 영업이익이 한 250억 정도 됐었는데요. 아직까지는 이제 부족한 여객 부문을 화물 분야가 좀 메꿔주면서 동사의 실적 부진을 좀 겨우 채워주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향후에 해외 여객 수요가 점차적으로 증가하는 구간에 들어선다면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의 실적 turnaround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동사의 풍부한 현금 보유액, 그다음에 보유한 자산 가치를 감안했을 때 다른 reopening 주와는 다르게 value 부담도 상당히 적은 종목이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한국공항의 이런 스토리는 너무 이렇게 와닿고 사업부도 괜찮고 한데 사실 차트를 보면 2월달 4만 원 찍고 지금 어찌 보면 시장 영향 좀 자유롭게 주가 상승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다른 종목군으로 관심이 옮겨갈 때 이 종목이 소외되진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게 돼요.
그렇긴 한데요. 지금 일단 이 회사의 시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 차트로만 봤을 때는 단기로 너무 많이 올랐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직 시총이 정상적으로 회복했을 때까지는 저는 정상 도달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upside는 저는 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이제는 reopening이 이제 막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는 단계고 결국에는 정상화가 됐을 때를 가정해서 reopening주들이 지금 주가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정상화가 됐을 때 200억, 250억 수준의 영업 마진을 남겨준다면 제가 볼 때는 시총 2천억 원도 무난하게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주가 그렇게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적정한 이 가치 평가를 받는다면 어느 정도 가격 라인까지 볼 수 있을까요?
일단 한국공항 가격 전략은 제 개인적으로는 목표가는 58,500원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한 45,000원 정도로 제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표 주가도 좀 넉넉히, 손절 라인도 넉넉히 주셨어요. 이 종목의 성격을 조금 알 수 있는 가격 라인 설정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일단 58,500원 한국공항 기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잠금해제 종목이었고요. 두 번째 잠금해제 열어보겠습니다. 항상 저희가 생각지 못한 종목을 언제나 소개를 해주셔서 깜짝깜짝 놀라는데 고려신용정보, 긴축의 시대 불황을 고려하라.
네.
어찌 보면 조금 방위산업의 슬픈 호황처럼 그런 느낌이에요. 어떤 이들에게는 좀 답답한 이슈가 될 수도 있지만 사실 뭐 금융시장의 잔인한 단면이 되겠죠. 첫 번째 포인트 보겠습니다. 고려신용정보 어떤 맥락일까요? 긴축의 시대 불황을 고려하자.
일단 FOMC 움직임은 방향성을 명확하게 제시를 해줬어요. 그 안에서 고려신용정보가 어떤 역할을 한다라는 걸까요?
예, 고려신용정보는 일단 업력이 20년 된 채권 추심 업체인데요. 해당 분야에서는 점유율 1위를 줄곧 이어오고 있는 기업이고 현재로서도 견고하게 유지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991년도에 민간 업체 최초로 신용조사업 허가를 받았고요. 그다음에 1998년도에 채권 추심 업무 허가를 받으면서 관련 사업을 시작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사를 한마디로 이제 소개해드리자면 금리 인상기의 수혜 기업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일 연준은 올해 25bp 첫 금리 인상 발표를 했는데요. 결국 긴축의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리 상승 사이클은 동사에는 상당히 반가운 재료인데요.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이 이자의 상승은, 금리의 상승은 결국 채무자의 이자 부담을 높이게 되고 이는 결국에 연체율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금리 상승의 환경이 아무래도 고려신용정보에게는 좀 기회가 될 수 있고 실적 성장이 좀 기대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한국의 전체 가계대출 같은 경우는 지난 3분기 말 1,800조 원 수준인데요. 전 세계적인 저금리 시대가 몇 년간 이어져 왔고 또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정부의 각종 금융지원 정책이 가계대출 규모를 사상 최대 규모로 지금 늘려놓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올해 미국의 금리 인상 스케줄은 7차례 수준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런 가운데 우리 정부에서는 그동안 추진해온 각종 코로나 관련 정책 지원이 이제 대출이 만기 연장이 돌아옵니다. 올해 3월이면 이 부분이 종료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런 점에서 향후 금리가 상승하게 될 경우 금융권의 대출 자산의 실제 연체율은 지속적으로 높아질 수 없는 국면에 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에 대한 설명과 이 종목에 대한 관심도를 높일 만한 타당성에 대해서 쭉 저희가 납득을 해 나가고 있는데 두 번째 포인트는 어떻게 잡아봐야 될지 열어보겠습니다. 선순환 구조의 진입. 사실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떤 선순환인지 다른 개인 투자자분들도 저 같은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궁금해요.
네, 아무래도 고려신용정보, 앞서 말씀드린 이제 한국공항도 그렇고 고려신용정보도 그렇고 애널리스트 분들의 커버가 없는 종목이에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 정보가 많이 없으실 텐데요.
네.
이 고려신용정보의 고객사를 한번 보시면 주요 고객사가 금융기관이나 이제 공공기관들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이 동사의 경우에는 이제 우수한 인력과 전국 네트워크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회수율이 지속적으로 현재 증가를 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기업들로부터 추가 수주를 잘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구조가 이제 선순환 구조로 일단 진입을 했기 때문에 사업의 안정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안정적인 성장, 실적 성장을 바탕으로 주주 친화적인 배당 정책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이제 배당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추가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추가적인 기회 요인은 기존 은행의 경우에는 채권 추심 업무를 이제 자회사를 통해서 보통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인터넷 은행, 뭐 예를 들어 최근에 뭐 카카오뱅크라든지 이런 회사들은 대체로 아웃소싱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최근에 인터넷 은행의 가파른 대출 분야의 성장이 동사에게는 좀 수혜가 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채권 추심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얼마나 합리적인 방법으로 이 부실채권, 채권을 회수할 수 있냐가 달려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민법을 중심으로 한 법적 지식을 활용을 해야 하는데 이 채무자의 어떤 신용 상태나 회수 가능한 자산에 대해서 면밀한 분석을 토대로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동사에 속해 있는 채권 관리자분들의 채권 추심에 대한 어떤 쌓여있는 노하우가 동사의 하나의 핵심 자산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러한 역량은 뭐 향후에도 동사의 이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넓히는데 확대할 수 있는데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실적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네.
그간 이제 이 고려신용정보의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온 것을 감안을 한다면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140억 수준을 저는 무난하게 달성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총이 뭐 1,200원대 수준이기 때문에 추가 upside는 존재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동사의 뭐 금리 인상 시기에 좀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가격 라인을 좀 더 자세하게 설정을 해볼게요. 고려신용정보가 오늘 8,690원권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사실 많지는 않기 때문에 가격을 좀 제대로 잡고 진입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네, 일단은 뭐 가격 전략은 제 생각에는 목표가는 한 1만 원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가는 7,900원 수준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두 종목이었어요. 한국공항과 고려신용정보. 애널리스트들 커버가 많이 안 되는 종목이라서 개인들은 정보가 조금 부족했었는데 이 종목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풀어주신 만큼 이 내용들 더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영화의 잠금해제 유튜브 다시 보기 가능하고요. 다음 주 전략 살짝 과장님의 view가 궁금해서 질문을 드려볼게요. 어제장과 오늘장 온도차가 조금 나고 있는데요. 시장에서 많은 참가자들이 어제장을 보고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대감을 끌고 갈 수 있을지 다음 주 전략 어떻게 가져갈까요?
일단은 뭐 최근에 가장 우려스러웠던 뭐 유가 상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유가가 최근에 많이 이제 안정을 찾으면서 원자재 폭등도 피크 아웃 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다가 가장 이번 주에 그 가장 큰 이벤트였던 FOMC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장과 컨센서스가 어느 정도 맞았다라는 부분에서 상당히 시장은 이제 어제 많이 반기면서 상승을 했는데요. 어제 이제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오늘 일단 일부 차익 실현이 나오는 것으로 보여지고, 오늘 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동시 만기일이 있습니다. 작년 12월부터 동시 만기일에는 조금 변동성을 보였었거든요, 미국 시장이. 그렇기 때문에 그거 대비해서 오늘 국내 시장 좀 조정을 받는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이제는 좀 가격 조정은 충분하게 받았다라고 보여지고 더 이상 빠지지만 않는다면 똘똘한 개별 종목으로는 좀 이제는 해볼 만한 시장이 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전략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똘똘한 개별 종목 중 과장님의 종목에서 한번 AS를 해본다면 피에스케이가 궁금해요. 사실 지금 4일 연속 올라옵니다. 저희와 한 달 전쯤에 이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었고 그때 당시 목표 주가가 한 57,000원권 정도였거든요. 피에스케이 분위기를 조금 타고 있는 걸까요? 어찌 보십니까?
피에스케이 뭐 워낙 똘똘한 반도체 전공정 장비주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조정을 겪었던 거고요.
<laughs>
최근에 이제 중국이 락다운을 하면서 IT 그 부품사들이 많이 모여 있는 이제 선전이 락다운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에 대한 우려가 생기면서 추가로 조금 조정을 더 많이 받았었는데 지금 일단 선전 쪽에서 일부 봉쇄를 좀 완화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네.
전체 락다운으로 가지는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이러한 우려들이 다시금 조금 완화되면서 반도체주가 다시 상승하고 있고, 반도체주 뭐 2, 3분기 계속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PSK는 지금도 계속 홀딩하시는 전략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피에스케이 홀딩 전략 주셨고요. 시간 여유가 있어서 AS 계속하겠습니다. 넥스틴이요. 과장님 말씀 주셨고 지금 최근 들어서 분위기 정말 좋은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이 종목 역시나 같이 올라가요. 계속 반도체 섹터의 분위기 점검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넥스틴도 살짝 봐주세요.
예, 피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삼성이나 좀 SK 하이닉스의 팹 투자 쪽, CAPEX 투자 쪽에 이제 흐름을 같이 한다라고 본다면, 넥스틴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 최근에 인텔이 크게 팹 투자 발표를 했잖아요.
네.
거기에 같이 편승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3D 이 검사 장비가 넥스틴이 이제 인텔하고 이제 퀄 테스트 한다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확정은 아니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인텔이 팹 그 CAPEX 투자를 했을 때 넥스틴이 수혜를 받지 않겠냐 이런 어떤 기대감이 지금 올라오는 거고, 넥스틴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이제 그 워낙 외사의 지금 비중이 높은 장비에 대해서 이제 막 국산화의 첫 발을 막 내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 종목에 대해서 기대감들이 많이 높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수주가 좀 안정적으로 나와만 준다면 굉장히 upside는 좀 열어놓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기업도 긍정적으로 앞으로도 보셔도 좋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넥스틴과 피에스케이에 대해서 긍정의 시각 여전히 유지를 해주셨고요. 목표가 도달 시 저희 다시 한번 AS 하겠습니다. 오늘의 두 종목도 함께 체크하시고요. 다만 저희 이야기 나누는 사이에 양지수 모두 하락 전환했다라는 점 좀 부담스럽네요. 끝까지 잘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잠금해제 유영화 과장님과 전략 챙겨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